오늘은 엽차랑 그나마 좀 오늘은 flex를 한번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응? 그동안 먹고 싶었던 건데 차마 말 못했던 거, 엽차가 은근히 좋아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랍스터 요리를 먹으러 갑니다. 물론 길바닥이지만요. 그렇지만 굉장히 맛있다고 소문이 났기 때문에 한번 먹으러 가보려고요. 오. 오늘은 엽차와 함께 유명하다는 길거리 가재를 먹으러 왔습니다. 오, 손님도 많고요.
Cái đó là bao nhiêu một con á?
오, 뭐 게들 색깔이 왜 이래? 일단 랍스타 두 마리를 조져보려고.
Con này ba trăm rưỡi, con này bốn trăm.
어, 어, 음료.
Chị lựa cho mình hai con chắc nếu mà đó. Không, chị lấy một con tôm hùm nha, một con bốn trăm á.
오,
Rồi làm gì trời? Tôm hùm thì bên em là ngon nhất là trứng muối hoặc là phô mai ướp, phô mai kéo sợi. Thì hai số đó là ngon nhất. Mình mình chọn sốt.
양념, 어, 양념 cái này.
Best seller là trứng muối, trứng muối là
에, đúng rồi. 야, cái này, cái này. 응. Ăn thức cái này. 어, 아, cái này, cái này, cái này. Nhưng mà sốt, sốt cái này.
cái này ở đây có trứng muối.
예, 예,
Chị ơi, mình xuống mình lựa giùm em nha.
어, 어, hai, hai cái.
Chị gái mình ăn hai cái
야, em một cái, ăn một cái. 어?
là bốn trăm.
어? Không sao, không sao.
Hai cái.
어.
Hai con, hai con luôn hả chị?
Một cái là hai trăm yên. Một ký. Một ký.
Một cái là bốn trăm.
어, 뭐, 아, một cái bốn trăm. 어, 오케이.
Nhưng mà em em không ăn.
어, em không ăn? 아, 오케이. Một cái, một cái죠.
Em ăn cái khác mà.
야, 어, em muốn, em muốn thêm nữa. Em muốn cái này? Cua?
Không thích ăn tôm này có cua với cái ghẹ mật mật hay là
어우, 뭐야, 와, 저 오징어가 왜 이렇게 커?
bơ cay là ngon.
어, không sao, em, 어, em muốn 먹? 어, 먹.
Ờ, em em không ăn tôm đâu.
어, 와, 근데 무슨 오징어가 뭐 이렇게 커? 이게 오징어였어?
Một mình chị ăn thì chị lấy chắc hai cái này là mực đúng không?
오징어야?
Là cái
어, 우와. 어, 이거 맛있겠는데? 무슨 오징어 이렇게 커?
ba ba là cũng được.
응. 오늘 과감하게.
Là là nấu gì ngon nhất hả?
좀 가격이 나가지만.
Muối ớt. Tùy mình, cái gì mình
그래도 로컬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많이 와서 사간다는 것은 맛이 있다는 얘기니까 과감하게 사 먹여보겠습니다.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라. 응? 오.
lấy tôi ca cho em đi chị. Rồi
랍스타가 한 마리에 이만 원이랍니다. 응?
rồi mình ăn vậy thôi hả chị?
응, 응, 어, cái này một cái.
Ở đây. Em ở đây.
아, 오케이.
Hai cái.
야, 야, đúng rồi. 아, không sao. 네.
Chị cho em
예. 근데 너무 정신이 없어요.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줄이 서 있어가지고 맛집인 맛집인 것 같아요. 저도 그 베트남 친구의 정보를 통해 가지고 여기로 오게 됐거든요. 주소는 여기 나와 있어요. 그냥 길거리예요. 조금 포장마차인데 이 집만 이렇게 팔고 있어요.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기 구조가 참 웃긴 게 앞에 있는 커피숍하고 그 스폰서십 매-, 그걸 맺었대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음식을 사면 자리가 없, 없다 보니까 음식을 사면은 저 커피숍 가가지고 앞에 보이시는 요 커피숍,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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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숍, 어, 여기 가가지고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주문을 완료했기 때문에 거기 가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와, 정말 이 여자 혼자서 이거, 이거 하나 혼자서 다 하는데 이 양을 다 쳐내네요. 대단합니다. 일단 냄새는 죽이네요. 우와. 참고로 랍스타 한 마리랑 먹 이거 오징어, 엄청난 큰 오징어 다 해가지고 오십팔만 동. 오십팔만 동이면은 이만 구천 원 나왔네요. 이만 구천 원. 오, 어, 정말 사람들이 버글버글 해가지고 앞에서 촬영하기도 너무 힘들었어요. 여튼 이 집 정보는 이따 구글맵도 올려다 드릴게요. 주소는 여기 보이시는 여기 앞에 저 주소를 찍고 오시면 돼요. 음흠. 아, 들어와 보니까 여기는 커피숍이 아니었어요. 아니, 커피숍은 맞는 것 같아요. 모두 다 저기 있는 게요리를 먹기 위해서 이 안에 들어와 있네요. 좋은 계약이네요. 여기는 음료수도 팔고 저 게집에서는 뭐 게를 먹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다 보니까 윈윈 전략. 대단한 베트남. 어, 어, 안라 바이업? 바이업? 어. 나는 세븐업을 시켰습니다. 어, 지금 옆차가 잘 보면 소세지 같죠? 소세지. 분홍색 소세지 옆차. <laughs> 아, 점점점 방송을 아는 것 같아요. 어? 한국말 장착이란 말을 쓰긴 뭐한데 <laughs> 그래도 안녕이라도 해주는 게 어딥니까? 에? 참고로 나중 되게 되면은 옆차한테 뭐 해줄 수 있는 게 많이 없다 보니까 한국어 학원을 끊어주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도 살짝 해보고 있습니다. 정말 소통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보는 사람들도 답답하고 저도 어떤 내용을 전달하기가 상당히 좀 힘들거든요. 솔직히 제가 뭐 아는 게 뭐 기초 베트남어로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다 보니까 미스도 많고, 그리고 거의 뭐 통역기를 벌려가, 뭐야, 번역기를 이렇게 막 누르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래서 한번 옆차에게 한국어를 한번 가르쳐 보겠습니다. 물론 저도 베트남어 같이 배우고요. Em, cái này là cái gì? Cái này?
Em em toilet cửa.
아, 뜨거?
À, à, toilet em em đi toilet xong rửa.
아, 아하, 아, cái này tao.
No, vào.
Ừ. Ừ. Bây giờ không sao? Ừ. Ở đây, ở đây 조금? 조금? 조금, 아, 아, đau, 조금, 조금 đau.
Đâu?
<laughs> 조금 나 한국 너희? 조금, 응?
Hàn Quốc.
응.
Hàn Quốc 조금 조금.
어, 어, đúng rồi. 해, 어, chút xíu, 어, 해.
Việt Nam chút xíu. Việt Nam chút xíu. Ở Việt Hàn Quốc 조금.
어, hay quá, hay quá, hay quá.
Ba Việt Nam chút xíu, Hàn Quốc 조금.
응. 어, đúng rồi. 야, đúng rồi. <laughs> Anh sẽ, à, anh sẽ tất cả mua cho em.
Ok, cảm ơn 오빠.
<laughs> 응. 나는 일주일씩 이제 굶어야 된다. <laughs> 아, 또, 또 고개 갸우뚱거려. <laughs> 배달이 왔습니다. 와, 어마무지하게 많습니다. 솔직히 볼 땐 좀 작아 보였는데, 아니 또 이거 오징어는 뭐, 뭐야? 오징어인가? 오, 또 뭐, 저, 응. 아, 여기 역시 비닐장갑도 줍니다. 응? 어, 너무 맛있어.
Ngon.
짝짝 넣어. 응. 와.
Ờ, ngon.
어, 또, 소, 어, 그럼. 소스도 많은데요? 소스도 세 개나 줘요, 세 개. 무슨 소스지?
Ừ.
와. 와. 응.
Ngon.
응.
Cái này cái gì á?
응. 와. 많이 먹어요, 다. 응? 앙, 와. 응. 응.
Ừ, cái này ngon.
와, 진짜 이 가재가 어마무지합니다. 아, 가재가 아니지, 랍스타지. 근데 이 소스가 마약이야, 마약. <laughs> 완전히 누구나 좋아할 맛? 아이, 젓가락 필요 없다.
Ba ở tay.
어, 통으로 자꾸 뜯어버려야지. 좋아. 좋아.
Cầm nó cho.
어, 한성, 오, 오. 아, 뜨거. 아, 뜨거.
Ừ. Nóng quá.
와, 아, 너무 뜨겁다. <laughs> 너무 뜨거워. 너무? 야, 베, 베이자 너무?
Ừ, nóng xíu.
야, 쭈쭈쭈쭈. 아, 컴사, 컴사.
Ở đây, ở đây.
아, 컴사, 컴사, 컴사. 어. 뜨뜨앙, 뜨뜨앙.
Cái đây nè.
어. 안에 힘을 넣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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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바르기 기술 장인. 와. 와. 덩어리. 와. 어, 쫄깃할 것 같아. 자, 나도 한번, 아니지. 오늘 엽차를 위해서 샀으니까 먹여보겠습니다. 앙. 앙. 넌. 넌 컴 넌.
Ngon.
넌. 앙유뉴. 음. 에이.
Ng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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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on good.
응. 에이 와. 어, 앙, 앙, 떡, 앙.
Ba ăn đi.
어, 알았어. 아이, 너 먹어, 오늘은. 네, 진짜, 오늘은 진짜, 응? 인정할 건 인정합니다. 엽차 덕분에. 응?
Wow. <laughs>
와, 이 소스도 환장할 맛이네.
Nè.
응? 응?
Ừ.
와.
Đó.
응. 응? 야. 어쩜 소스를 이렇게 자극적으로 잘 만들지? 근데 이 오징어가 의외로 별미네. 아까 봤죠? 그 대왕 오징어. 그 살인데 덩어리가 어마무지하게 큰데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요. 와. 랍스타가 이렇게 분리가 잘 된다는 것도 오늘 처음 알았네. 어. 덩어리 해체. 응? 해체 쇼. 응. 대가리 살도 다 발라서. 응. 아, 이래서 반미가 필요하구나.
Còn mà.
어, 어. 야. 다 뜯어, 다 뜯어. 응. 아, 죽여준다. Em muốn cái này? Ăn không muốn? Ở đây ăn. 해체 쇼도 끝났으니. 아, 정말 이 소스에 찍어 먹, 소스가 아니고 기가 막힌다.
Xin mời.
응, 악류. 응? Em hôm nay cảm thấy thích?
Hả?
Hôm nay cảm thấy thích?
Ừ.
응. 오늘, 오늘 기분 좋냐고 물어봤습니다.
Nè.
Hôm nay cảm thấy thích.
응. <laughs> 응, 야.
Chắc chắn ngon.
냐짱은 맛있다니까. 아, 점점 얘가 내, 내 새끼 같은, 내 새끼한테 밥 먹이는 듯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응? 맛있다고 하면 나도 이제 기분이 좋네요. 이래서 밥을 사주는 사람들의 마음을 알 것 같아. 밥 사줬을 때 잘 먹으면 기분 좋잖아요. 아, 오, 진짜 많네. 음. 한국에서는 랍스타가 얼마나 할까? 여튼 여기 랍스타가 사십만 동. 그리고 이 오징어, 이 오징어가 십팔만 동. 근데 오징어는 진짜 초강추. 양도 어마무지하고 맛도 기가 막히고. 아, 응? 아, 정말 여기는 진짜 이거 진짜 별미인 것 같아요. 그냥 솔직히 무슨 랍스타 무슨 무제한 집 가보긴 했는데 거기서도 사실 나 그때 맛있다고는 생각 못 했거든요. 그냥 구워서만 나오고 뭐 치즈나 올려서 나오는데 여기는 이 소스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단짠, 단짠과 치즈 그 맛이 아주 기가 막히게 들어있. 아. 음, 음, 앙, 앙. <laughs> 앙. 와, 오징어 양념은 약간의 새콤한 맛이 섞여 있어요. 음, 뭐라고 해야 되나? 깐풍기? 깐풍기 양념보다 조금 살짝 시큰시큰? 아니, 새콤. 음, 괜찮은 것 같아요. 맥주 좋아하는 사람들 아주 환장하겠네요, 진짜. 아, 사람들이 옆에 보니까 다 반미를 다 섞어 먹는데 반미를 여기 찍어 먹으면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시킨 것도 양이 많아가지고 괜히 반미 먹다가 이거 못 먹을 것 같으니까 일단 먹다가 국물 남았을 때 배가 들까지면 반미를 시키겠습니다. 정말 사람들이 꽉 찼습니다. 이 커피숍의 손님들이 아니고 모두 다 이 랍스타 요리를 먹기 위해서 온 손님들. 와.
Ba ăn nhiều nhiều.
응. 어. 응. 배불러. 응. 많이 먹을게. 응. 아, 저 오징어는 진짜. 응.
너 또 뭘 보니? 전에 말했죠. 엽차는 뭐 먹을 때 어디로, 어디를 봐요. 근데 거길 쳐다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응. <laughs> 응. 기어이 반미를 사왔습니다. <laughs> 엽차가. 응. 응. 이거는 먹지 않아도 백 퍼센트 맛있어요. <laughs> 양념이. 응?
Ăn cái đây đi.
응. 엽차가 너무 빠르게 막 달리더니만 기어이 이제 배가 부른다고 합니다. 응? 아, 오징어 양념.
Ừ.
응? 응, 알았어.
Mâm mâm mâm.
알았다. 응. 아, 기가 막힌다. 응, 응.
Ăn ăn đi.
응. 내가 끊임없이 먹는 걸 보고 <laughs> 엽차가 놀랍니다. <laughs> 응, 안.
Ăn nhiều nhiều. Em thích anh mập.
짝짱? 얘는 밥 많이 먹고 뚱뚱한 남자가 좋다고 나보고 밥을 많이 먹으라고 합니다.
Em em thích anh.
베트남 웬만한 여자들의 거짓말.
No.
짝짱? 응? 싸오. <laughs> 짝짱? 아, 안 밥. 밥, 짝짱, 엠특? 응.
Sao? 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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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hông thích mình.
일단은 믿어주기로 합니다. 음, 아하, 마른 남자 싫어한답니다. <laughs> 일단 뭐, 듣기라도 좋으니까. <laughs> 어? 멈추지 않고 계속 먹어버리겠습니다. 응. 응. 저 이제 집에냐? 응, 응. 집에 가자.
Anh đi về nhà.
응, 응. 집에 가. 그녀를 집으로 바래다주고 있는데 점점점 변해갑니다. <laughs> 뭔가 유혹하듯이 <laughs> 또 콧노래를 부르기 시작하는데 무슨 생각이냐? 꼭 먹고 나면 이러더라 너. 응? 아, 뒷골목. 아, 위험합니다. 이 골목 들어서자마자 이제 음기가 느껴집니다. 음흠.
도착한 그녀의 집. 엽차 행감라이. 음. <laughs> 집에 가려고 하는데 조용히 나에게 다가오더니만 뭔가 주머니에 넣어줬습니다. 이건 열쇠. 어디 열쇠인지는 <laughs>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자기네 집 열쇠를 나한테 주는 의미는 뭘까요? 음.